자, 시에라하고 같이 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하얀 숲? 시에라한테 한번 가볼까? 이게 뭐야? 네. 자자, 들으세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어른이 아저씨님, 오늘은 뭘 잡으면 되는 겁니까? 어른이 아저씨님이 아닙니다. 제 이름은 소더비예요. 오늘 두 분이 잡아야 하는 건 바로 콩일족입니다. 콩일족은 환상의 종족으로 귀족 마담들에게 인기가 많은 생물이죠. 그래서 그 녀석은 어떤 생물인데? 동글동글한 핑크색 몸집에 머리 위에는 콩새가 둥지를 틀었죠. 뭐야 그게? 여신님도 참 이상한 생물을 창조하셨지 뭡니까? 농담을 좋아하시는 걸까요? 그래서 그 녀석들을 얼마에 살 건데? 오늘은 특별히 한 마리당 1000루크에 매입하겠어요. 그렇다면 4에 5를 곱하면 30이고 몇 마리면 빚을 다 갚지? 일단 닥치는 대로 몽땅 잡아오세요. 그러면 짜자잔! 많이 잡아온 분을 크리스티 상회의 간부로 임명하겠어요. 아이, 여신님도 참 성가신 생물을 만들었어. 근데 크리스티 상회 이제 없잖아. 핑크색에 동글동글하고 콩새가 뭐더라? 당신은 근처에 있는 자갈이나 모아오세요. 콩일족을 찾아라. 날 바보로 하냐? 당신도 콩일족을 찾아주세요. 한 마리당 1000루크를 드리죠. 이거 플스 1 때 친구랑 하던 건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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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요새는 한글화가 워낙 잘 되니까. 요거 나올 시절만 해도 콘솔 한글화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었는데. 도발 빼버리고.
여기서 열심히 찾고 있죠. 얘가 콩일족 아니야? 예! 방해하지 마! 어디 갔어? 숨었어요. 방해하지 마! 너 때문에 놓쳤잖아. 어떻게 보상할 거야? 나 때문이 아니야. 뭐야? 어떻게 저렇게 뒤로 날아갔냐? 아, 근데 콩일족 그 녀석이 어디로 갔는지 어떻게 알지? 한참 헤맬 것 같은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어요. 이럴 때 필요한 건 전투로 끄는 겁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잡았잖아. 이 녀석, 거기서 비켜! 아이쿠, 사라졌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 몸이 남한테 휘둘리다니. 이럴 때 전투로 끄지 않으면은 굉장히 헤매면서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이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이거는? 얘 누구야? 얘 뭐야? 전설의 콩일족이 사는 마을을 찾았는데 안으로 들여보내주질 않는군요. 숲에서 붙잡힐 위기에 처한 콩일족이 있을 겁니다. 그들을 구하면 될지도 모르죠. 제가 구해줬어요, 두 마리를.
저는 일본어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공략 없으면은 좀 하기 힘들어요. 지금 한글판으로도 되게 헤매는데 일본어 모르는 상태에서 하면은 깰 수가 없죠. 이거 뭐야? 투! 내가 구해준 건가요? 내가 구해줬으니까 다시 가면은 들어갈 수 있나? 지금 막 하고 있는데 뭐 이벤트 같은 건 놓치면 어쩔 수 없는데 엔딩을 만약에 못 본다. 그게 진짜 진짜 가능한 건가? 그렇진 않을 거예요. 어떻게든 엔딩은 보게 해놨겠지. 엔딩을 못 볼 수도 있다고요, 진짜로? 설마 모바일 리마스터 하면서 그거 고쳤을 겁니다. 나 지금 아무렇게나 해가지고 엔딩 못 보는 거 아니야? <laughs> 뭐 안 보고 하고 있는데? 아, 시에라가 여기 없군요. 원래 시에라를 찾으러 온 건데. 이거 안 가져갔어? 이거를 가져가는 게 아니었구나. 일단 여기 놔두는 거네. 일단은 아까 다시 거기로 가야 돼요. 두 마리의 콩일족을 제가 풀어줬으니까. 그러니까 그 녀석 마을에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사실 뭐야. 여기로군. 내가 보기엔 이 너머에 콩일족의 마을이 있어. 한꺼번에 잡아서 내가 간부가 되어주지. 라고 하고 싶지만 나는 이제 됐어. 다 너한테 양보할게. 너랑 나는 닮진 않았지만 닮았어. 나도 이젠 아무래도 좋아. 이제 어쩌지? 허트슨. 가족이든 구덩이 다니든 뭐든 상관없어. 나는 내가 주인공인 허트슨 전설을 만들기 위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거야. 허트슨 전설? 갑자기? 그거 좋은 생각이네. 그렇다면 나는 페이슨 전설을 만들 테다. 엄마 미안해. 나는 밑바닥 악당부터 다시 시작할게. 이젠 떼먹지 뭐. 쫓기게 될지도 몰라. 빠르게 달리지도 못하는 너랑 가는 건 거절하겠어. 나도 금방이라도 우지끈하고 부러질 것 같은 놈이랑은 같이 안 가. 오케이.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겠어, 허트슨. 오늘이 마지막이다, 페이슨. 콩은 안 잡아요? 내가 혼자 잡아 그냥? 나는 근데 주메 이야기가 갑자기 중간에 끊겨서 주메 이야기가 궁금했는데, 처음에 만났던 그 녀석하고 처음에 만나서 공주를 찾았던 유리였나? 이름이 뭐였더라? 그 녀석 이야기가 이어지질 않더라고요. 우리 집에 지금 그 공주가 와 있는데, 어딨지? 다이어리? 콩일족을 찾아라. 그건 이제 안 돼요? 뭔가 어디서 놓쳤나 보다. 그게 사실 궁금했는데, 이렇게 그게 중요한 이야기 같았거든요. 그거하고 또 뭐였지? 그 할머니 이야기는 다 끝냈어요. 할머니가 이제 저기 나락으로 갔죠.
할머니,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니까 할머니라고밖에 못한다. 젊은 나이에 할머니가 된 그 여인의 이야기. 콩! 콩, 콩! 후! 비켜줬어요. 후! 버섯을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저는 콩일족의 이야기는 전설이라고 여겼습니다. 오래전 맵피안스가 정리한 연구가 있는데 그것이 유일한 자료이죠. 콩일족은 성전시대에 살았던 인형사 아뉴엘라의 인형이 그 시조라고 합니다. 그 후에는 자신들이 흙을 빚고 실을 짜면서 그 수가 늘어났다고 하는군요. 저는 오랜 연구로 약간은 그들의 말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후! 후! 나는 다 후야. 저기 머리 위에 뭔가를 이고 있는, 새를 이고 있는 녀석이 있어요. 범상치 않죠? 이게 다야? 여기까지 왔는데 뭐 어떡하라고? 잡아가야 돼요? 당신들을 환영한다는 모양입니다. 얘 말도 좀 번역해줘요. 일로 와서. 얘가 중요한 것 같은데. 이분이 이곳의 장로님인 모양입니다. 후! 북쪽 산에서 호수 근처에 이숲 어딘가에 불로장생의 샘이 뭔가 좋은 것이 무시무시한 마무리? 무시무시한 마무리 있으니까 후밖에 안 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긴 문장이 나오는 거야? 가까이 가지 말아라. 한번 보고 와라. 무찔러 달라. 오, 이 숲 어딘가에 무시무시한 마물이 있으니 무찔러 달라고 합니다. 왜 그걸 부탁하는 거야? 지들도 삼지창 들고 다니면서 안내해 주신다고 <laughs> 합니다. 안내까지 무슨 사례는 충분히 이러면 하죠. 우리의 말을 이해하고 계시지요?
동료도 안 데리고 왔는데 혹시 시에라 있을까봐. 얘구나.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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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죽었어. 아, 좀 조심해서 해야지. 저런 것만 피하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아, 이거를 미리 썼어야 되는데. 맞겠다, 맞겠다, 맞겠다. 아, 딱 맞춰서 썼네. 와우. 아, 체력 왜 이렇게 많어? 죽어라. 별로 안 달아요. 무기를 바꿔야 되는데. 강화가 필요해, 강화가 필요해. 제작을 해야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체력이 조금 부족합니다, 이제 저도. 안 돼! 아, 왜 날려버렸어, <laughs> 저 자식이. 아, 도움이 안 되는 것.
얼마 안 남았어. 아, 됐다. 체력이 안 빠져. 후! 장로님은 당신에게 매우 감사하는 모양입니다. 로리마 성철. 이거 아까도 하나 얻었었는데 이게 되게 좋은 건가 본데요? 늦군요. 간부가 될 수 있는 찬스니까요. 무아지경에 빠져 잡고 있는 걸까요? 홍일족을 찾아라. 어쨌든 결론은 저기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었어요. 저기에는 시에라가 없어요. 이거 왜 왔더라? 점 한번 봅시다. 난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딸도 돌아왔고 남편도 활기를 되찾았으니까 잘 된 것 같아. 아주 잘 됐어. 원래 배너 올! 이건 아, 뭐야. 아까 했잖아, 저거. 저거 이미 다 완료한 건데 왜 갑자기 또 말해.
여기서 이제 기록을 하고 나락으로 가면 될 거예요. 따뜻해라. 얘 이야기가 진행이 안 된다는 게 아쉽네요. 그래도 어쨌든 살았잖아. 얘하고 둘이. 그 녀석 이름이 유리였나? 긴 검 들고 있는 애. 걔가 항상 동료를 찾고 있다고 말했었는데. 한 명 데려갈까? 현인들을 찾으러 가자. 어차피 가면은 현인이 한 명 있으니까. 저장 한번 하고.